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 젊은 여성분의 눈인데요. 눈 위가 굉장히 눈두덩이가 두툼하고 어, 매서운 눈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그다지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닌데요. 어, 실제 이제 눈썹을 정리해서 그렇지 눈썹은 이 정도까지 있는 편으로 보입니다. 한- 이런 환자분의 경우에 쌍꺼풀을 욕심껏 높게 해버리면 굉장히 어색한 모습이 되고, 또 한 가지 눈매 교정을 꽤 많이 하게 되면은 눈이 커지면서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줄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두툼하게 되겠죠. 공간은 줄어들었는데 안에 내용물은 지방을 제외하고는 손볼 방법이 없습니다. 지방은 어느 정도 제거를 하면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좁아지면 두툼하고 굉장히 어, 이상한 상태의 눈두덩이가 됩니다. 자연스럽지가 않게 되죠. 또 높은 쌍꺼풀이 되면은 쌍꺼풀이 붕 떠 있는 양상이 돼서 미용상 굉장히 보기 안 좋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분의 경우는 오히려 낮은 쌍꺼풀을 만들면서 눈매 교정을 거의 하지 않고 아주 하더라도 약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환자분은 이 부분에 지방이 많아서 지방을 동시에 제거를 하기로 하고요. 절개보다는 젊은 나이에 어리기 때문에 어, 부분 절개를 통해서 이 정도의 부분 절개를 가해서 지방을 제거하였습니다. 어, 수술한 지 일주일째 모습인데요. 어, 수술 후 모습을 보면 아직 부기와 멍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또 지방을 상당히 제거했기 때문에 눈두덩이에 부기가 상당히 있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멍과 부기가 다 빠지고 나면 눈은 훨씬 시원해 보이고 더 위에가 어, 편안해 보일 것입니다. 그다지 많이 좁아진 느낌은 없고요. 어, 눈이 훨씬 여성스러운 모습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부기가 빠지고 나면 더 편안한 눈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